자, 여러분들 저는 지금 안성 포웰CC에 와 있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구장이라 생각을 하는데 일단 지금 연단체 모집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너무 영광스럽게도 캐디와니 구독자분들한테 그린피 인당 10,000원씩 할인과 커피 서비스까지 준다고 합니다. 한 돈 10만원 이득인 셈이죠. 그리고 지금 여기 골프장은 여러분들 굉장히 스코어가 잘 나온 골프장으로 유명해요. 그래서 접대하시거나 영업하시기도 좋고 혹은 그냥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오셔서 기분 좋게 오시기에 딱 좋은 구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웰CC 감사합니다.
자, 괜찮습니다.
오, 잘 맞았어. 좋아. 그래, 이렇게 가면 돼. 오케이. 들어가.
우와!
캐디님 여기는 엄청 짧네요.
네네.
240이요? 어? 그럼 드라이버 쳐도 되죠, 당연히? 살았을까요?
많이 위험합니다.
그래요? 아, 여기 기회의 홀인데 아쉽네. 캐디님 여기가 기회의 홀 아닌가요? 버디 나오는 홀?
네네, 맞습니다.
아, 이런 영업력이 좋은 골프장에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버디한 홀인데. 야, 여기 파4가 240m 밖에 안 돼서 무조건 버디하는 홀인데 예전에 제가 이 홀에서 버디한 기억이 있거든요. 아, 골프장이 이래야지 재밌어요. 저는 좀 짧아야지 재밌고 좀 뭔가 쉬워야지 저는 좋더라고요. 괜히 뭔가 좀 영업할 때도 재밌을 것 같고 접대하거나 이럴 때 공이 안 맞으면은 말짱 도루묵인 셈이 됩니다. 그래서 차라리 스코어 잘 나오는 골프장이 여러분들 접대하고 영업하기에는 최고라는 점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려가.
아,
파5가 다 짧다고요?
네네.
한, 어?
다 400 안쪽.
진짜요? 파5가 다 400 안쪽이라고요? 저는 골프장 이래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그죠.
네. 아. 들어갔어요. 오케이. 보기는 할 수 있겠다. 또 아이언을 또박또박만 그냥 짧으니까 잘 치면은 그냥 보기 플레이는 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를 못 쳐도. 여러분들 짧다. 아, 뭐하냐. 아, 배 아파.
들어가! 그렇지!
와, 나이스.
아, 다행이다. 이렇게 못 치는데 그래도 보보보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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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십니다.
드라이버 계속 나가는데. <laughs> 이게 포웰CC의 장점 아닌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예,
해저드 티가 너무 좋아서.
아니, 짧고 이러니까 아까 어프로치도 40m, 30m 밖에 안 되니까 해저드 티가 너무 좋네요.
네. 네.
드라이버 쳐야 되지 않을까요? 이번 홀도? 210?
네.
네.
고객님은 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고객님은 아, 오랜만에 들어보는 멘트인데, 아, 좋습니다.
<laughs>
어디 갔지?
오른쪽 완전 우측으로 쳤는데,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저 드라이버 왜 이렇게
왼발을 조금 더 디뎌보세요.
왼발 좀 더 디디라고요?
네, 체중도. 자,
야, 그래도 계속 보기한다, 캐디님. 신기하죠?
신기하네.
<laughs>
자, 아, 잘했습니다.
하나 받았다. 아유, 감사합니다.
성공, 성공, 성공.
아, 배 아파. 여기 파5 맞아요, 진짜?
네, 105 맞습니다.
140?
네, 140.
와, 감사합니다.
원래 파4였었는데 5로 바꿔서
예. 아유, 골프장 아주 진짜 막 잘하네요.
파4였을 때는 핸디캡 1분.
골프장 너무 좋네요. 최고다, 최고. 올라가나?
자, 올라갈 것 같아요.
오케이.
오, 나이스.
올라만 가면 돼.
이글 찬스.
이글 찬스. <laughs> 개꿀. 와. 캐디님 여기 너무 골프장 너무 좋아요.
그쵸? 네.
골프장 이래야지. 그쵸, 캐디님?
응, 맞아요. 스트레스 안 받고 얼마나 좋아.
그니까요. 와, 아, 너무 좋습니다. 자, 파5인데 해저드, 여기 양쪽에 해저드인데 해저드 티가 100m예요, 여러분들. 자, 이만큼 여러분들 영업하기 좋은 골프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자, 모든 골프 접대, 골프 영업은요, 그 상대방의 대표가 공만 잘 맞으면 무조건 성사됩니다. 이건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영업할 때, 접대할 때는 상대방이 공만 잘 치면 그거 무조건 거래 성사됩니다, 여러분들. 자, 포웰CC입니다. 꼭 오세요, 여러분들. 자, 캐디와니 구독자분들 그린피 10,000원씩 할인해드리고요. 그리고 커피 서비스까지 준다고 하니까 돈 10만원 이득이거든요. 돈 10만원 이득도 보시고 접대도 여러분들 성공적으로 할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캐디님, 여기 또 홀컵이 크다고 하셨죠?
네.
와, 나이스. 제가 얼마 만에 온 이글 찬스인지 모르겠습니다. 오, 홀컵 개. 야, 파5 400m도 안 되는 파5 홀컵 이렇게 만들면은, 자, 버디하라고 만든 홀이에요. 영업하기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 5, 6, 7, 8, 9, 10.
출발. 아, 더 박살났어. 아. 야, 이거 못 넣으면 진짜 바보다. 이거 버디 못하면은 진짜.
만원빵?
네?
만원빵?
만원빵이요? 콜입니다, 대표님.
어, 뭐야?
<laughs> 어? 잠깐만. 아, 본부장님.
무너졌어. 대표님 때문에. 아, 완전히 무너졌어.
어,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아.
여러분들, 이 홀컵에 넣는 게 이렇게 힘듭니다. 보셨나요? 야, 캐디님 여기 이글이랑 버디 많이 나오겠네요.
네, 자주 나옵니다.
캐디분들 팁도 많이 받으시겠다, 여기서. <laughs> 아, 이렇게 서로 성부상조하고 기분 좋은 골프장 포웰CC입니다, 여러분들. 자, 너무 너무 좋아요. 아주, 저는 이런 게 접대 골프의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꼭 포웰CC 오시고, 지금 연단체 모집 중이라서 연단체 하시는 분들, 지금 회장 총무분들, 그리고 그린피 할인도 많이 들어가니까요. 꼭 포웰CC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도로 방향이죠?
네, 안 맞아야 되는데.
오, 나이스 티.
오, 나이스.
다행이다.
네, 진짜 다행입니다.
와, 저 오르막이에요?
네, 오르막 내리막. 퍼터 지우개 못하는 거 알죠?
아, 맞다. 아, 지금 대표님 니어세요?
네.
어프로치. 잠깐만. 와, 나이스 버디. <laughs> 퍼터 주세요. 다시 퍼터 주세요. 이거 어차피 못 지우잖아요.
아니, 버디하면 지우지.
어프로치를 버디하면요?
응.
어프로치 주세요. 야, 잠깐만. 야, 나이스 버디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는 오케이 못 치겠다. 야.
오케이죠?
아, 아니요. 잠깐,
아.
저기요.
아, 버디 맞았네. 이거 큰일 났네. 걸레샷. 걸어서 레이디티까지 가겠습니다. 아, 또. 자, 걸어서 레이디티까지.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최단 거리. 저쪽이 갖고.
잘 갔다. 이렇게 쳐야지. 오케이. 잘 쳤어.
와!
아. 오케이인가요? 오, 오케이다. 보기입니다. 못 쳐도 보기를 계속하는. 제발.
오.
아, 너무 좌측이다. 제발, 제발. 아.
이거라니까, 이게 문제라니까.
와, 나 일부러 좌측 엄청 많이 봤는데. 아.
이거 코스모스.
아, 아까워.
잘 쳤다. 들어가야지. 나 빼도. 아, 진짜 아깝네요. 여기 떨어졌는데 다 내려왔어야지. 저거. 아, 왔다, 여기서 왔다 갔다 하네. 더블. CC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성 포웰CC 마지막 홀 왔고요. 자, 이렇게 넓고 편안한 분위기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이 그린피 10,000원씩 할인해드리고 커피 서비스까지 하면은 여러분 돈 10만원 이득 볼 수 있는 골프장이기도 하고 가깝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오셔야 되는 이유 딱 하나. 여기는 스코어가 제일 잘 나오는 골프장으로 유명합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짧기 때문에 저는 지금 오늘 드라이버 다 나가는데도 계속 보기를 하고 있어요. 드라이버 다 나가도 양쪽이 또 해저드가 많고요. 캐디님, 여기 해저드가 많은 이유가 뭐예요?
원래는 오비였었는데 점수가 안 나와서.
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게 좋아요. 왜냐면은 접대하기도 좋고 영업하기도 좋고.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접대 골프 오셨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 상대방 대표님들이 공을 잘 쳐야지 이게 이루어지지, 공이 안 맞아. 그러면 그게 이루어지겠습니까? 스코어가 잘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연단체, 그린피 할인 혜택들까지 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부담이 전혀 안 가는 골프장입니다. 파5가 다 400이 안 돼서 그냥 톡톡 쳐도 무조건 3온이 나와서 버디를 나올 수 있는 찬스들이 많기 때문에, 자, 밑에 아래 링크로 전화하시면 캐디와니 구독자예요 하시면은 10,000원씩 할인과 커피 서비스까지 해서 10만원 이득 볼 수 있게끔 만들어놨습니다. 꼭 오십시오 좋겠습니다. 미치겠다. 들어가. 와! 와! 감사합니다. 아, 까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아닙니다.
좋은 골프장 왔는데 일단 캐디님 너무 <laughs> 재밌으시고, 예, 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아, 정말요? 정말 다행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웰CC 안성 마케팅팀의 김선홍 선임이라고 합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골프장이 스코어가 잘 나와요.
그쵸?
제가 오늘 드라이버를 너무 못 치는데도 그냥 못 쳐도 보기예요.
저희가 라베구장이요. 접대팀도 많이 오십니다.
<laughs>
저희가 이번에 2026년 연단체를 모집하고 있고요.
네.
10% 자리밖에 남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빨리 하셔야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영업 쪽 하기 되게 좋은 골프장이기 때문에 단체로 왔을 때 진짜 만족도 대박.
아, 진짜 좋아. 아, 장난 아니야. 아, 참, 포웰이 무슨 뜻이에요?
포웰이 무슨 뜻이냐면 사계절 동안 행복한 4시간, 네, 그리고 행복한 동반자 4명, 이렇게 포웰.
네. 행복한 4시간.
다 좋은 의미예요.
아니, 행복한 4시간인 게 라운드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만약에 진행에 4시간 넘어가면 행복하지 않은 거네요?
더 행복할 수 있는 거죠.
<laughs>
더 오래 행복할 수 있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와, 2부에서 봬요.
전반 끝났어요. 2부에서 뵙겠습니다, 또. 네.